안녕하세요. 닥터리와이드의 닥터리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또 4.15 부정선거, 이번에 있었던 8.15 시민혁명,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한번 코로나 바이러스와 더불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된 지도 한참이 됐습니다. 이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방역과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단하고 국민들로 하여금 정상적인 생활을 하게 함으로써 이 경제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야 되는 책임이 정부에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정부는요, 그 책임을 국민한테 돌리고 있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빨리 차단하고 해결하려는 입장이라기보다는 어떻게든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용해서 자기들의 정치적인 이득을 챙기려는 그런 움직임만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4.15 부정선거 때부터 이 코로나 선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뭐 특별 사전투표소를 설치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을 위한 것이라는 좋은 의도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지금 불법적인 것이라고 의심이 되고 추측이 되어서 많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또 저번에 발견되었던 쓰레기더미에서 발견되었던 그 찢어진 투표지도 그 특별 사전투표소에서 발급된 거가 아닙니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던 와중에 이번에 또 8.15 광복절을 맞이한 국민들의 시위 반정부 집회가 있었는데 8월 14일부터 갑자기 보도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 8월 15일 날도 여전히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동아일보 보도입니다. 8월 15일 날 보도인데요. 코로나 19 확진자가 166명 추가, 국내 발생 155명 중 수도권에서 145명, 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신규 확진자는 전날 103명에 이어 이틀 연속 세 자리 수다. 이틀 연속 100명대는 지난 3월 말 이후 처음이다라고 하면서 갑작스럽게 이런 보도들이 나가고 갑작스럽게 코로나가 확 급증하고 있다라는 보도를 내보내면서, 그러면서 서울시가 어떻게 했습니까? 집회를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아버지 명령을 내렸죠. 다행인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 법원에서 몇몇 집회에 대한 것은 허용해 줌으로써 몇몇 집회는 허용이 되고 또 어떤 집회는 허용이 되지 않는 뭐 그런 가운데서 집회가 이루어졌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16일 오전 기준으로 해서 벌써 확진자가 279명으로 2차 확산 조짐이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이유를 지금 불법 집회와 예배를 강행한 전국 교회 단체들 때문이라고 확정을 짓는 기사들이 쏟아나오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확정을 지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코로나라는 것은 지금 걸려 있고 감염 코로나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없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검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것이지, 전국적으로 모든 국민을 다 검사한다고 하면 이렇게 어떤 집단을 특정지어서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전염병이 아닌 것이죠.
자, 그래서 혹시라도 어떤 특정 집단에서 집단 감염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그 집단이 직접적인 어떤 위법 사항이나 그런 것이 없는 것이고, 그것은 전국적으로 퍼져나가는 전염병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어떤 책임을 전가하거나 그들에게 책임을 묻거나 할 만한 상황이 아닌 것이죠. 보건당국이나 정부에서 그것들을 잘 관리하고 그것들을 잘 통제하는 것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지. 초창기는 어땠습니까? 대구에서 이 코로나가 많이 발생하면서 대구 신천지 교회를 딱 집어서 대통령이 말하지 않나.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SNS를 통해서 이 교회, 이 사랑제일교회죠. 대통령이 꼭 집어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서 방역도 하고 뭐 시설 폐쇄 조치를 내리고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요. 종교 탄압으로 보여줄 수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를 빙자한 이 애국 운동을 하는 교회에 그 전광훈 목사님이 시무하고 있는 사랑제일교회를 폐쇄해버리는 이러한 일들은 너무 속이 뻔히 보이는 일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SNS를 통해서 이 교회 보수단체가 주축이 된 15일 대규모 집회에 대해서 국가 방역 시스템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라고 뭐 강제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단호하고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 뭐 이런 말들을 하면서 반정부 집회를 탄압하고 이 보수 진영을 탄압하는 듯한 그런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뭐 국가 방역 시스템에 대한 명백한 도전이 아닙니다. 다들 마스크 쓰고 나와서 했고 마스크도 다 나눠주기도 했고 또 어떻습니까? 일정한 간격을 유지할 수가 없게끔 경찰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올 것을 예상을 했기 때문에 많은 경찰 병력을 이렇게 동원했을 텐데 너무 공간을 좁은 공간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바람에 그 많은 사람들이 함께 집회를 할 수가 없었죠. 오히려 더 공간을 열어주고 넓은 공간에서 할 수 있게끔 하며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것을 집중해서 경찰이 해야 되는데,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경찰이 전혀 이 방역 시스템에 대해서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집회에 참석한 사람들 또 집회를 주최한 단체에 대해서만 그런 책임을 물리고 대통령이란 사람이 직접적으로 그 단체와 교회를 언급하는 것은 너무나 부적절한 것이고 종교적인 탄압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이렇게 또 경고함으로써 이 애국 시민들과 이 문 대통령과의 2차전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문 대통령은 자기가 잘못 정치를 해오고 왜 국민들이 8월 15일 날 이렇게 많이 광장에 나와서 외쳐야만 했는지 그 이유와 원인을 돌아보고 반성하기는커녕 뭐 국가 방역 시스템에 대한 도전이라는 이 코로나 19, COVID 19을 또 이용해가지고 그들을 탄압하려고 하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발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와중에 제가 한번 알아봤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증가하고 있는지. 자, 이 표를 한번 보십시오. 이 표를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있죠.
여기 보면 7월달, 8월달, 뭐 6월달, 7월달 동안은 왔다 갔다 하면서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지 않고 그냥 계속 유지했어요. 그 선에서 왔다 갔다 했죠. 완전히 없어지지를 않죠. 그러던 와중에 보세요. 이 8월 초에 되면 굉장히 밑으로 많이 떨어집니다. 원래 이렇게 쭉 유지가 됐었는데 8월 초부터 이 확진자 수가 완전히 떨어져요. 하루에 뭐 3명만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완전히 떨어집니다. 그랬다가 이제 8월 10일, 14일, 15일, 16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급하게 올라가 버리죠. 자, 이런 그래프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런 그래프는요, 뭐 전쟁 때문에 사망자 수가 확 늘어난다든가 이런 경우를 빼놓고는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는 그래프가 아니죠. 만약에 이것이 이렇게 급증하는 추세에, 자, 유행을 다시 탄다라고 한다면 한 10일이나 8월 초부터는 최소한 8월 초, 전 7월 중순 이때부터는 올라가기 시작했어야죠. 그래서 쭉 올라갔어야죠. 이렇게 경사가 확 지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정한 기울기를 가지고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기울기를 가지고 올라갑니다. 그 전에 전 세계적으로 미국도 그렇고요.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유행하는 그 그래프를 보면요. 이런 식으로 2, 3일 만에 완전히 급격하게 올라가 버리는 그런 그래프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그래프가 전부 다 어떻습니까? 올라가더라도 일정한 기울기를 가지고 일정한 기간 동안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지, 이렇게 2, 3일 만에 확 올라가 버리는 그래프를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것은 뭡니까? 원래는 이것이 한 7월 중순이나 7월 말 정도부터는 올라가기 시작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데이터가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8월 14일, 8월 15일, 8월 16일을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올라가 버리죠. 자, 광복절 집회 전에 올라갔던 것은 경고하기 위한 것이겠죠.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으니까 집회하지 말아라. 집회하면 가만 안 있겠다라는 식의 경고를 한 겁니다. 8월 15일, 8월 16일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이것 봐라. 너네 때문에 이렇게 더 올라가지 않느냐. 이제 그 책임을 이제 집회를 했다는 것 때문에 또 거기에 주최한 교회들 때문에 그렇다라는 그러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숫자를 어떻습니까? 갑자기 늘렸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정상적인 그래프라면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방역단체에 우리 방역하시는 분들, 보건소 분들 방역 계속 하시고 조사하시고 검사하실 텐데 정말로 7월 말부터 8월 초까지 이렇게 낮은 거의 발생하지 않는 그래프였다가 3일 동안에 이렇게 급증하는 것이 맞는지 그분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그래프는 조작된 것이 확실히 느껴지는 뭔가 데이터를 조작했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여러분이 보실 때 어떻습니까? 이 그래프가 정상이라고 보십니까? 비정상이라고 보십니까? 자, 그러던 와중에 트럼프가 이게 지금 8월 5일자 기사입니다. 8월 5일. 8월 15일, 16일이 아니고요. 8월 초에 이런 기사가 나왔었죠. 저는 이 인터뷰를 직접 보았습니다. 미국에서 직접 봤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자, 이런 기사가 나왔었죠. 트럼프 한국과 코로나 19 비교만 나오면 발끈 뭐 이렇게 나와서 거의 대화를 보면은 재밌어요. 이 코로나 통계가 조작됐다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알 수 없는 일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한번 대화를 볼게요. 수완 기자가 물어보죠. 왜 그러면 안 되죠? 예를 들어 한국을 보자. 인구가 5,100만 명에 사망자는 300명이다. 대단하다. 이렇게 이제 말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합니까? 그건 알 수 없는 일이다. 영어로 말하면 you don't know that. 너는 모른다라는 거죠. 너는 모른다. 그 말은 뭡니까? 나는 안다라는 거예요. You don't know that. 너가 그걸 모른다. 알 수 없다. 너가 알만한 일이 아니다. 라고 이제 말하면서 뭔가 이 대한민국의 코로나 환자에 대한 그 통계가 정확하지 않다. 뭔가 통계의 조작이 있다라는 느낌을 주죠. 그 다음 대화를 보세요. 수완 기자가 노골적으로 물어봅니다. 그들이 통계를 날조하고 있다고 보는 건가? 한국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라 그래요? 내가 그 나라하고 매우 좋은 관계를 갖고 있어서 거기까지 들어가진 않겠다. 뭔가 알고 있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냐? 대한민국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건 알 수 없는 거다. 그리고 한국은 결정적인 말 하잖아요. 급증세를 보이고 있다. 이때가 8월 초입니다. 8월 5일. 급증세요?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통계를 보면 8월 초부터는요, 감염자 수가 굉장히 적어요. 늘어나질 않아요. 오히려 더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8월 14일부터 갑자기 올라간 거죠. 근데 이 기사는 8월 5일 기사거든요. 트럼프의 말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 나라하고 매우 좋은 관계를 갖고 있어서 거기까지 들어가진 않겠다. 자, 무슨 말에 대한 대답입니까? 통계를 날조하고 있다고 보는 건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내가 그 나라하고 매우 좋은 관계를 갖고 있어서 거기까지는 들어가지 않겠다. 부정하지 않잖아요. 부정하지 않으면 긍정에 가까운 것이죠. 그러면서 그리고 한국은 급증세를 보이고 있다. 자, 무슨 트럼프가 예언가인가요? 8월 14일, 15일, 16일부터 급증세를 보일 거라는 얘기를 8월 5일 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급증세가 이미 그때는 시작된 상태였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 전부터 아마 시작됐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7월 말이나 부터 급증세가 있었는데 트럼프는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는 그 통계를 갖다가 감추고 속이고 있다가 8월 15일 그 광화문 집회, 광복절 집회를 노리고 8월 14일부터 숫자를 갑자기 올렸다라고밖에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전 세계를 관할하고 있는 미국 대통령이 어떠한 자료와 증거도 없이 이런 말을 할까요? 이런 말 잘못했다간 큰 코 다칩니다. 절대로 아무런 근거 없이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무슨 근거를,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말한 것이죠. 이것을 보면요, 4.15 부정선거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4.15 부정선거 통계도 또 어떤 해킹을 통해서이든지 프로그램을 통해서이든지 4.15 부정선거에도 이 부정이 확실하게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통계까지 조작하는 정부라고 한다면 뭘 조작하지 못하겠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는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고 있는 아주 무서운 질병인데 그 데이터를 조작을 해가면서까지 자기 정치에 이용하려고 하는 집단이라고 한다면 뭐 통계 선거를 조작하는 것 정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4.15 부정선거는 너무나 많은 증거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명백하게 부정선거인 것으로 보아지지만 이번 이 코로나 사태도 이 8.15 집회에 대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갑자기 급증한 이 사태도 지금 미국 대통령 트럼프의 말을 들어보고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래프가 그렇게 갑자기 올라갈 수 있는 그래프는 저는 평생 가서 평생 내도 그런 그래프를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질병이 퍼져나갈 때 그런 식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2, 3년 만에 그렇게 급증할 수가 없지요. 갑자기 발생한 것도 아니고요. 기존부터 계속 있었던 바이러스인데, 그리고 트럼프는 뭐라고 말합니까? 8월 5일 날 말합니다. 급증세를 보이고 있다. 그 전부터 급증하고 있다는 거죠. 최소한 7월 말부터는 급증하고 있었던 것이라고 밖에 판단이 되지 않는 대목이라고 보겠습니다. 이렇듯 이 대한민국 문정권은 세월호든 아니면 정말로 이 코로나든 국민들한테 정말 슬픔과 아픔과 고통을 주는 이 모든 일들을 자기들의 정권에 자기들의 정치에 이용하려는 그런 아주 정말 못된 나쁜 습관을 갖고 있는 정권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가 이렇게 후진국입니다. 국민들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또 국민들이 고통당하고 있는 것은 순수하게 그것을 어떻게든 빨리 그것을 해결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보이기는커녕 이것을 자기들의 정권에 이용하려고 하는, 또 자기들의 반대파를 핍박하는 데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발상을 했다면 이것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봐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